4대 악인의 제자 진소환은 10년간의 무공수련 끝에 과거의 원혼을 되갚아주기 위한 강호행을 떠난다. 어릴 적 자신이 자랐던 서흥루에 도착한 소환은 과거의 기억과는 달라진 풍경들에 놀라며 그 중에 유일하게 기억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개두객잔의 문을 연다. 객잔 안에서 풍기는 거친 분위기를 피부로 느끼며 소환은 한 차례 술로 목을 적신 뒤 주변에 있던 한 흑도무리에게 현월 검무단의 소식을 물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악독한 회혈문주에게 끌려간 여인들에 대한 비극적인 이야기였는데, 광마회귀, 유진성 작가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웹툰으로 원작 소설은 뛰어난 수작으로 평가받습니다. 최근 원작 소설을 기반으로 웹툰화되는 신작들을 보면 작화나 기술적인 부분은 수준이 올라간 것에 비해 종종 분량상의 이유로 각색을 하는 과정에서 원작에서 인상 깊게 묘사된 부분이 생략되거나 변질되는 것은 아쉬운 점입니다. 그 밖에 이전의 웹툰들의 경우엔 과한 검열로 인해 결투씬 묘사가 절제된 채 표현되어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이 종종 있었지만 최근 신작들의 전투씬을 보면 마치 혈양이 모니터 너머로 진동하는 듯 실감이 납니다. 부모 없는 고아로 태어났지만 천하를 제 집처럼 여기며 자유롭게 유랑하던 떠돌이 표월은 어느 날 괴한을 만나 납치된 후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칠흑 같은 공간에서 눈을 뜬다. 사방 3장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방안, 그곳에서 표월은 극한의 환경을 견디며 정신력으로 생존한다. 몇 달이나 지났을까 감옥문의 빗장이 풀리고 밖으로 나선 표월의 앞에 그와 같은 처지로 보이는 여러 명의 소년 소녀들과 여전히 빛이 들어오지 않는 지하이지만 횃불로 밝혀진 조금 더 넓은 거처가 나타났다. 북검전기 우각 작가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웹툰으로 어린아이들을 납치하여 독립된 공간에서 킬러로 키워낸다는 흥미로운 설정을 무협 장르에 잘 버무렸습니다. 마치 고독을 만들어내는 방식처럼 지하에 갇힌 아이들은 서로를 죽이며 때로는 무리가 나뉘어 대립하고 생존을 도모해갑니다. 동시에 주인공은 누가 어떤 이유로 자신을 가둔 채 이런 짓을 벌이는지 차츰 진실에 다가갑니다. 사신표월은 카카오 페이지에서 23화까지 연재되어 있습니다. 표사의 꿈을 품고 살아가던 절름발이 조연생은 50살이 다 되도록 천룡표국의 쟁자수였다. 하지만 절름발이임에도 책임감 있는 상자수였던 그는 표행에서 흉악한 흑도들의 습격을 받는 위기에서도 동료들을 살리기 위해 끝까지 저항하다 표물과 함께 통째로 불에 타게 된다. 주마등이 스쳐가던 바로 그때 차가운 기운이 그의 몸을 감쌌고 정신을 차려보니 30여 년 전 자살했던 천룡표국의 망나니 사공자의 몸속으로 환생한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소설 중에 하나인 환생표사가 카카오페이지에서 웹툰화가 되었습니다. 아직은 6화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원작이 워낙 매력적인 스토리를 가진 작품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웹툰입니다. 혈교에 납치된 뒤 단전이 부서진 채 삼류 첩자 인생을 살아온 소은이는 무림맹과 합심하여 검선비록을 찾아낸다. 하지만 정파의 위선자들의 배신으로 그들의 검에 베어지게 되고 삼켰던 검선비록도 소은이의 몸속에서 함께 잘려지게 된다. 바로 그때 영롱하게 빛나는 파란 불길에 휩싸이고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10년 전 혈교에게 납치당하던 그날로 회귀하게 된다. 나노마신의 한중월야 작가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웹툰으로 나노마신이 마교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절대검감은 혈교를 배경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한중월야 작가의 작품은 모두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데다가 깔끔한 작화를 보고 있으면 역시 나노마신이 연상되긴 합니다. 하지만 원작 소설의 경우에는 나노마신보다 절대검감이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절대검감은 네이버 월요웹툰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